2021년 5월 24일 월요일, 오늘을 살아갈 힘입니다. 시편 123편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아멘. 멸시 속에 넘치는 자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베드로의 후임으로 안디옥 교회 목자로 사역한 이그나티우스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지금 나는 제자가 되고 있습니다. 나는 아무 것에도 그것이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나는 그리스도를 얻으려는 것입니다. 나를 불에 태우고 십자가의 형에 처하고 야수들의 먹이가 되게 하고 뼈를 부러뜨리고 손발을 찢고 몸을 가루로 만들어 보십시오. 모든 마귀의 공격이 내 이위에 임하게 해 보십시오. 그것을 통해서도 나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얻기 원합니다. 그는 실제로 시리아에서 로마로 송환되어 야수들에게 던져져 순교했습니다. 그는 으르렁거리는 사자의 소리를 들었을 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밀알입니다. 내 몸은 야수들의 이빨과 더불어 흙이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순수한 빵을 낼 것입니다. 시인은 극심한 핍박을 받고 있습니다. 노예 생활은 육체적인 고통도 심하지만 정신적이고 영적인 고통이 더 심합니다. 견디기 힘든 정도의 멸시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자유롭습니다. 은혜 베푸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힘들지라도 도우시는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은혜 베푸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넘치는 자유를 맛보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